잡으려고 다가서면 멀어져 버리는 그대는 왜 쉬고 싶은 내 밤을 괴롭히는지 잊자는 건 그댄데 왜 이러나요? 그대 나타나지는 표정 왜 하필 반가운지. 가끔씩은 무슨 말을 나에게 하지만 듣고 싶어 귀 기울여 보아도 들리지 않아 버려진 건 나인데 왜 이러는지. 눈 감으면 미워해야 할 그대만이 차지하는 내 밤은 어떡하나요? 지새우면 지새울수록 깊은 잠은 나 기다리고 그댈 보았던 힘들게 뒤척였던 나의 꿈을 깨운 건 막힐 듯한데 숨결. 가끔씩은 헤어지던 그날이 찾아와 나아지던 내 모습을 또다시 되돌려놓고 흔들리는 하루는 되는데 어김없이 꼭 찾아오는 그대만이 차지하는 내 밤은 어떡하나요? 지새우면 지새울수록 깊은 잠은 날 기다리고 그댈 보았던 힘들게 뒤척였던 나의 꿈들이 그리 좋은가요? 찢어버린 나의 꿈을 찾아와 주는 것이. 그럼 나와 어떤 말이든 해요. 그대 손을 잡을 수 있겠죠요. 이젠 잠든 시간만을 기다릴 수 있도록. 내 밤은 어떡하나요? 지새우면 지새울수록 깊은 잠은 날 기다리고 그댈 보았던 힘들게 뒤척였던 나의 꿈을 깨운 건 막힐 듯한 내 숨결.
아, 여러분 박정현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 박정현 씨랑 저랑은 작곡가와 가수로서 만난 지 13년 됐고요.
네, 13년 됐네요.
예.
벌써.
그렇죠. 예. 13년 차 가수예요. 예, 데뷔곡을 나의 하루란 곡을 예, 제가
네. 그리고 방금 제가 부른 몽중인도 가사 써주시고요.
몽중인도 예, 제가 가사를 썼었고 하여튼 저한테 큰 보탬이 됐던 가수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보탬이 되고 항상 박정현 양 덕만 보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예. 아, 몽중인 이 곡은 하림 씨 곡이고 제가 가사를 썼던 곡이었거든요. 그렇죠?
네.
예. 그리고 박정현 씨 요즘 신보 나왔어요. 리메이크 앨범이죠.
네, 리메이크.
예.
그래서 바로 몽중인 좀 새로운 버전으로 이렇게 불러드렸는데요.
네. 네.
그런 노래를 가지고 굉장히 새롭게 이렇게 리메이크를 했는데요. 이제 1집, 2집, 3집까지 중심을 해서 선곡을 했는데요. 윤종신 씨의 이름이 많이 많이 들어가요.
예, 그렇죠. 요번에
<laughs> 장 이렇게 넘기자마자 뭐 윤종신, 뭐 윤종신. 그래서 정말 덕분에 <laughs> 좋은 노래를.
고맙죠. 예. 예.
네.
셋째도 태어났는데
<laughs>
고마운 일입니다. 예, 그리고 주로 이제 여러분들께 많이 부르고 다니고 있는 노래가 You Mean Everything to Me라고, 예.
네.
그것도 제가 가사를 쓴 곡이어가지고, 예, 그래서 하여튼 박정현 씨 들으셨다시피 노래 너무 잘하죠?
네, 역시.
예, 너무 제가 감사를 드리고, 아, 오늘 멋진 무대, 아, 꾸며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예.
제가 이렇게 게스트로 나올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에요.
네. 아마 여기,
네. 그리고 너무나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노래를 같이 또 한번 이렇게 부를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좋았어요.
네. 네.
그리고 윤종신 씨도 오늘도 앞으로 정말 멋있는 노래를 기대를 할게요. 계속 들려주실 거죠?
네. 네. 그럼요.
네.
하여튼 박정현 씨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